슈퍼자가 입니다.
아니, 한 박자 늦은 거 아니야, 방금?
어, 우와, 불 끄러 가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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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다, 성이. 짠!
난,
이야.
나,
어이!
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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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.
오, 오, 슝, 슝, 슝. 와. 우와.
어이구, 어이구, 어떡해.
어. 아파. 아, 진짜. 아니, 진짜.
이게 뭐야?
이게 뭐야. 아, 왜 이렇게 웃기냐, 진짜. 아, 서영아, 괜찮아?
괜찮아.
괜찮아? 알았어. 조심, 조심해. 어, 이거 어떻게, 이거 어떻게, 서영아, 어떻게 무대가, 무대 어떻게, 어, 이거 어떻게 갈라졌어?
무대? 아직도 세 개.
어. 그냥 붙여, 이거.
이거 보자.
어, 빨리.
알았어.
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, 선글라스가.
이거 저거 쓰고 하려고 그래.
아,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, 지금. <laughs> 아니, 뭐야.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아, 잠깐만, 어떻게, 어떻게 써, 그냥 써. 아, 미치겠네, 진짜. 오! 이제는, 이제 정확하게 했어. 오케이, 오케이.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정확하게 했어. 오케이. 됐어, 됐어. 오! 이야, 사장님. 오! <laughs> 짠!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웃긴다.
너무 웃겨.
오오오오.
조심해, 또 넘어져.
용감한 자동차. 짠!
짠!
와, 고생했어. 축하해. 잘했어.
짜잔, 저 니모 아니네.
아, 리본.
뭐야?
아, 리본을 안 했었네.
어? 뭐야,
어.
또 그러네? 뭐 어떻게 해?